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강사 고정욱입니다. 기사로 알아보는 십이월 보험업권 전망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험업이, 한국 보험업이 칠십 년 만에 첫 역마진 쇼크를 맞았습니다. 아, 정말 요즘 보험시장이 굉장히 불안합니다. 자, 과거에 팔아놓았던 고금리 상품들이 지금 보험사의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예, 무려 이백사십사조나 되는 평균 육 퍼센트의 금리를 제공해야 되는 그러한 상품들이 지금 금리가 떨어지고 보험사의 영업이익률이 떨어지면서 굉장히 큰 부담을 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보험회사가 고객한테 지급해야 될 이자가 사 점 삼 퍼센트입니다. 그런데 보험회사가 운영해서 나오는 수익이 지금 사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무려 영 점 이 퍼센트의 역마진이 생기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장사를 하는데 지금 예, 손실이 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라는 거죠. 자, 저금리라는 것은요, 정말 굉장히 큰 영향을 금융업권에 미치고 있고 이 보험시장에도 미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시장금리가 역대 최저입니다. 예, 은행에 가서 적금이나 예금을 하게 되면 일 퍼센트 밑으로 주는 영 퍼센트대 금리도 우리가 받을 수 있는데, 보험사는 기존에 팔아놓은 상품 때문에 칠 퍼센트, 팔 퍼센트까지 줘야 되는 그러한 상품들이 있습니다. 얼마나 힘들까요? 결국은 이러한 보험 시장이 만들어내는 결과가 소비자한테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이죠. 과거에 우리 보험사가 이제 뭐 파산 나거나 부도가 났을 때 이 계약 이전 제도를 통해서 안전하게 큰 이슈 없이 전 이제 계약 이전이 잘 됐었습니다. 그런데 앞으로 정말 이러한 큰 보험사가 예, 만약에 고꾸라진다라면은요, 과연 쉽게 이 계약을 다 받아낼 수 있을까요? 분명히 어려울 것입니다. 그래서 이 계약 이전 제도가 어떤 개편된다라는 기사까지 나오면서 굉장히 불안감을 조성하고 있고요. 특히 최근 기사들을 많이 보시게 되면 중소형 보험사들이 시장에 매물로 나오고 있는데 아, 그닥 좋게 보고 있지 않습니다. 쉽게 이 회사를 선택할 수 있는 그러한 회사들이 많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 정도로 시장이 아, 불안하다 보니까 결국은 어, 상품, 막 좋은 상품, 싼 상품을 찾는 데 있어서 혈안이 되는 것보다 안전한 회사를 찾는 데 더 중요한 그러한 안목이 우리한테 필요할 것으로 또 보입니다.
자, 다음 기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치매 환자들을 분석해 봤더니요. 치매 환자들의 어떠한 그 통계 자료를 통해서 만, 어, 나온 그 통계치를 보니까 어, 비타민 비 원, 투가 부족하다라는 그러한 통계 자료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위암 환자들을 어, 분석하다 보니까 어떤 또 결과가 나왔냐면 위를 다 절제해 놓은 환, 절제한 환자들을 보니까 이 환자들은 비타민 원, 투가 부족하다라는 또 통계 결과가 나왔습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비타민 원, 투가 부족한 환자들이 결국은 치매에 걸릴 확률이 높다라는 거고요. 위를 다 잘라낸 사람들을, 환자들을 어, 파악해 보니까 이 환자들이 비타민 원, 투가 부족하다라는 결과를 만들어내서 결국은 위암 환자 중에 위암을 다 절제한 환자들이 비타민 원, 투가 부족해서 결국은 치매에 걸릴 확률이 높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왜 이게 높을 수밖에 없냐면요. 위를 다 절제한 경우는요. 그 이제 내인자라는 것이 있는데 이 내인자가 어, 없어지면서 어, 문제가 생기는 건데 이 내인자라는 게 하는 역할이 비타민 원, 투를 모으는 역할을 하는데 이 기능이 없어지기 때문에 비타민 원, 투가 부족하다는 겁니다. 요즘 뭐 그 유전자 키트를 통해서 다양하게 어, 고객의 컨설팅에 좀 더 효율성을 많이 높이고 있는데 이러한 통계 자료나 어, 신문 자료를 통해서 우리가 좀 더 나은 또 컨설팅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 기사 내용을 좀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대한민국이 굉장히 의학기술이 좋습니다. 다 아시다시피 흔히 우리 얘기하는 뭐 성형이라든가 이런 분야에 있어서도 최고의 기술을 자랑한다는 얘기도 종종 들어보셨을 겁니다. 자, 오이시디 중에서 대한민국이 대장암이나 위암의 생존율이 일 위로 지금 음, 통계 자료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다시 말씀드리면 위암에 걸리고 대장암에 걸렸다고 해도 생존율이 뛰어나다 보니까 의학기술을 통해서 오래 살다 보니까 결국은 뭐가 제일 중요하다? 네, 이 치료를 하는 과정에 있어서 들어가는 경제적 부담 우리가 충분히 해소할 필요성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폐암 같은 경우는 삼 위에 해당을 하는데요. 우리가 결국 암 진단을 받고 생존하는 데 있어서의 의학기술은 충분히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은 우리 소비자들은 뭘 갖춰야 된다? 예, 그에 맞는 예, 경제력을 갖춰야 된다라는 얘기로 어, 귀결이 됩니다. 예, 뭐 이를 통해서 뭐 무조건 뭐 보험 많이 가입하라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 아니라 실제 저 또한 어, 암에 진단된 고객들을 많이 경험해 보면은요, 역시나 역시나 어, 경제력이 조금 충분할 경우 좋은 치료를 받으시고 좀 더 나은 치료를 받으시고, 특히 제 고객 중에서는 똑같이 유방암 일기 진단을 받으신 두 고객분이 계셨는데 조금 더 여유 있는 고객분은 조직을 떼서 해외에 보내서 조직검사까지 해서 재발 확률까지 체크하는 그런 비용이 수백만 원에 달하는데도 진행을 하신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뭐 앞으로 도입될 굉장히 신기술이 있지 않습니까? 이런 굉장히 고가의 치료비를 요한 이러한 기술들을 우리가 어, 치료로 활용을 할 때는요, 분명히 경제력이 굉장히 큰 영향을 하고요. 뿐만 아니라 우리가 경제 활동기에 이러한 중대질병의 진단이 된다면 경제적 손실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충분히 이러한 그 암보험은 준비를 잘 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운전병 출신의 군 보험, 사실 이제 그 자동차 보험을 가입할 때 군 운전 경력을 어, 적용하면 보험료가 싸지는 거에서는 다 아실 겁니다. 근데 이게 굉장히 불편했었죠. 네, 실제 팩스나 이메일을 통해서 이를 다 어, 전달했어야 됐습니다. 어떻게 해요? 다 서류를 발급받아서 전달했었어야 된다는 거죠. 매우 불편하죠. 사실 뭐 인공지능, 빅데이터 이런 얘기들이 주변에서 그렇게 많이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소비자들은 사실 보험을 가입할 때 굉장히 많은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뭐 우리가 몸소 체험하는 거 어떤 겁니까? 예, 모바일 청약이 엄청나게 편하지 않습니까? 사실 예, 원격지에 있는 고객과의 어떤 상담이 굉장히 순조로워지면서 시간, 경비를 굉장히 우리 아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 이러한 부분들이 앞으로 많이 확대될 것으로 보이는데, 일단 어, 자동차 보험을 가입하는 데 있어서 군 운전 경력을 우리가 인정받는 데 있어서 이제 어, 조회로 가능하다. 하지만 이게 좀 제한, 아직까지는 제한적입니다. 육해공군 이천십사 년 이후에 이 분야만 가능하다라는 거고요. 아직까지는 뭐 사회복무요원이라든가 해경, 뭐 의경 이런 쪽은 아직은 어, 적용이 안 되고 있습니다. 앞으로 확대될 것으로 보이긴 하는데요. 무튼 어, 시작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러한 혜택을 고객이 빠짐없이 받을 수 있게, 또 이러한 혜택들은 우리의 컨설팅을 좀 더 어, 순조롭게 편하게 만들어 주다 보니까 결국 이런 어, 제도들이 어, 고객이 보험료를 아끼는데 또 보험을 가입하는데 불편함을 없게 하니까 많이 홍보할 필요도 있고 우리가 잘 활용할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무해지, 저해지 보험 요즘 핫합니다. 특히 어, 뭐 무해지 종신보험을 저축으로 판매하는 컨셉들, 예, 물론 논란이 되고 있지만 구조적으로 충분히 효율성을 갖추고 있기 때문에 지금 시장에서 굉장히 핫합니다. 어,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어, 이게 좋다 나쁘다를 떠나서 이 왜 이러한 컨설팅이 만들어지고 왜 이러한 상품들이 만들어지는지가 매우 중요합니다. 자, 보험 시장이 매우 어렵죠. 보험사도 어렵고 특히 보험사가 어려운 이유가 뭐였냐면, 예, 대한민국 보험사가 굉장히 포화가 돼 있는 상태에서 소비자들이 보험을 구매할 구매력이 그만큼 떨어집니다. 그런데 더 나아가서 이제는요, 보험을 유지할 힘조차 매우 떨어졌다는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소비자분들이 효율성을 찾을 수밖에 없는 거죠. 동일한 보장 기준 하에 보험료를 적게 내는 상품을 당연히 찾게 되다 보니까 저해지, 무해지 같은 상품들이 뜨는 겁니다. 예, 충분히 좋은 상품입니다. 동일한 보장을 받는데 뭐 저해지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무해지는 삼십 퍼센트가량 보험료가 저렴하죠. 그리고 유지를 잘 한다라면은요, 나중에 적게 냈음에도 불구하고 기본형과 동일한 해지환급금을 제공을 합니다. 예, 뭐 예를 들어서 종신보험 상품 같은 경우는요. 그런데 문제점이 있죠. 예, 리스크가 있죠. 어떤 리스크요? 납입기간을 채우지 않으면, 예, 한 푼도 못 돌려받는다라는 큰 리스크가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 이러한 리스크를 고객한테 충분히 전달을 하고 상품 세일즈를 한다라면요, 소비자한테 좋은 컨설팅을 제공하는데 매우 효과적인 상품들 그리고 방법들이 충분히, 어, 무해지나 저해지 상품 속에서 나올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 기사 내용 좀 정리를 해볼까요? 칠십 년 만에 역마진 쇼크를 맞은 이 보험시장에서 우리가 컨설팅을 하는 데 있어서 무조건 좋은 상품, 저렴한 상품만을 제공하는 것이 좋은 컨설팅이 될 수 없다. 나중에 먼 미래의 소비자의 어떤 권익을 생각한다라면 안전성도 꼭 한번 점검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요. 자, 어떤 통계 자료들을 우리가 많이 습득하다 보면 컨설팅에 매우 효과적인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들을 거기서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위암 환자가 갖고 있는 어떤 통계 자료와 치매 환자들이 갖고 있는 통계 자료를 통해서 우리가 좀 더 나은 컨설팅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거. 그리고 대한민국이 정말 의학기술 세계 강국 중에 하나로 어, 위암이나 대장암 같은 치료기술들이 엄청나게 좋아지면서 생존율 일 위를 달리고 있다 보니까, 어, 소비자들한테는 그만큼 충분히, 어, 경제력을 갖추게 할 필요가 있다라고 해서, 아, 컨설팅의 이런 부분들을 또 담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운전병 출신들이 자동차 보험을 가입할 때 군경력 이제 조회로 가능합니다. 좀 제한은 있지만 이를 잘 활용해서 소비자의 불편을 덜어주신다라면 또 좋은 컨설턴트가 될 수 있다라고 보고요. 마지막으로 무해지 저해지 모으면 분명히 세일즈의 독, 이 부분을 고객분한테 잘 설명하고 컨설팅을 하신다라면 효율적인 컨설팅을 만들어내서 소비자의 보험료 부담을 좀 덜 수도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자, 십이월 보험업권 전망 이렇게, 어, 바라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